네, 안녕하세요. 새싹대장 지금 나와 있는 곳은 포항입니다. 뒤에 보이는 것은 포항제철이고요. 포항제철에서 저기 전광판이 크게 써 있는데 잘 안 보일 것 같습니다. 저기 뭔가 슬라이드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저 문구가 뭐냐면 자원은 유한, 창의는 무한이라는 슬로건입니다. 되게 옳은 말 같거든요. 네, 그렇지만 포항제철은 자원을 활용한 기업이고 자원이 없다고 하면 포항제철이 운영되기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새로운 소재를 만들거나 새로운 어떤 그 리소스가 전혀 없이 진행하는 어떤 운영하는 또는 제조하는 또는 생산하는 기업은 아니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지금 뭐 미국발 여러 가지의 문제들 때문에 지금 철강에 대한 그 산업들이 약간 긴장이 고조되고 있긴 한데요. 저 같은 소시민은 거기까지 신경 쓸 겨를은 없고요. 겨를은 없는 것 같고요. 자원은 무한, 창의는 유한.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해 보면 청년은 창의, 노년은 자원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의 어떤 노령층들은 자원 기반 위에서 산업을 일구거나 새로운 산업들이 일어났다고 한다면 지금의 청년들, 지금의 세대들은 창의력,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식과 새로운 어떤 발상, 새로운 시도들이 이어져서 그것들이 어떤 새로운 자원 또는 한계가 없는 어떤 산업으로 도전을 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저 또한 그런 일들을 잘하고 있지는 못하지만 새로운 일들을 펼쳐나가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지금 투어들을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투어가 앞으로 12일 남았습니다. 네, 오늘 18일이니까 오늘은 다 갔다고 생각되어지고요. 지금 시각은 8시 반 정도 된 것 같거든요. 네, 지금 일요일이고 저는 포항에 나와 있습니다. 죽도시장이나 포항시장을 돌아봤고요. 포항에 있는 상인분들 몇 분들을 내일 한번 만나볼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구나 구미 쪽을 둘러서 경남 이전에 경북을 좀 돌아보고, 경북은 저 멀리 진주, 통영 쪽을 돌아본 다음에 조선업이나 또는 거기 계신 중소기업분들 만나 뵙고 경남이나 부산으로 들어올 생각입니다. 앞으로 한 12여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일정을 타이트하게 보낼 수 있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지금의 일정들 또는 지금까지의 투어들을 정리하는 게 더 중요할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 정리들을 천천히 해나가면서 한 카운터 10일, 한 7일 남겨놓고 조금씩 퍼블리싱을 하루하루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새싹대장 포항에서 저장들께 인사드리고 주말 마지막 이제 일요일인데요. 일요일 밤 마지막 마무리 잘 하시고 다음 주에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저는 포항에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